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인천시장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열고 지역순환형 경제체제 구축을 공약했습니다. 인천 시민들이 서울을 비롯한 외부에서 돈을 쓰는 구조를 개선하겠다는 건데요. 출산장려금을 최대 400만 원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인데 인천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지급한다는 구상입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김교흥 예비후보는 인천의 자금 흐름이 서울 종속 형태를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인천시중은행 예금의 역외 유출 비율이 58.1%에 달하고 시민들의 타 지역 신용카드 사용 비율도 52.8%에 이른다며 개선이 시급하다고 봤습니다. 김 후보가 대안으로 제시한 공약은 지역순환형 경제체제 구축. 즉 인천에서 번 돈을 인천에서 소비해 지역의 성장 동력까지 이끈다는 구상입니다. 먼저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 방지를 위한 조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반 시중은행들로 하여금 지역의 중소 영세기업, 사회적경제조직, 저소득층과 같은 금융적 약자에 대한 <coughs> 투융자를 의무화하는 이를 위반하는 경우에 은행들이 우리 인천시금고나 또 구금고 선정을 참여할 때 페널티를 부여하는
인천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 도입도 공약했습니다. 미취업 청년들의 구직 활동을 돕는 청년수당을 지역화폐로 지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현재 100만 원을 주는 출산장려금을 최대 400만 원까지 늘려 지역화폐로 준다는 구상입니다. 복지도 확대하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하는 지역순환형 구조로 판단한 겁니다.
1년에 2회에 걸쳐서 50만 원, 50만 원씩 100만 원의 청년 수당을 하고요. 이제 첫째는 어차피 지금 100만 원 나가니까요. 100만 원 하고 둘째 아이는 지금 나가는 100만 원 플러스 100만 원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200만 원을 더하고 넷째는 300만 원을 더해서 총 400만 원을 받을 수 있게끔 이런.
김 후보는 또 300억 원 규모의 사회연대은행을 설립해 영세 소상공인이나 저소득 취약계층 등의 저리로 금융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인천 청년들이 인천 지역 중소기업에 취업할 경우 인천 지역 대학의 석박사 학비를 지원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